요양보호사 시험 합격하려면 욕창이 뭔지부터 알아야지. 욕창이란 무엇이냐? 압력받고 오래 눌려 피부가 손상되는 병주로 뼈가 튀어나온 엉치 등 어깨 조심해야 해. 발뒤꿈치 꼬리뼈에도 잘생긴 인을 살펴야 해. 영양 부족, 습한 피부 마찰과 밀림도 큰 원인. 그렇지. 오래 누워 혈액순환 막히면 조직이 죽어 괴사된다네. 침대에 끌거나 밀 때 마찰과 전단력 생기니 조심돼. 수발 실수로 피부가 젖으면 습기로 인해 욕창 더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얼쏘. 자, 그럼 1단계부터 살펴봅시다. 피부는 붉게 되었지만 누르면 하얗게 변하지 않아. 피부가 뜨끈뜨끈 열감이 있고 단단해지는 증상. 이럴 땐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마사지 건조하게 유지해야 해. 발적 부위 직접 마사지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주변만 살살 문질러 혈액순환 돕는 것이 중요해. 2단계는 조금 더 깊어져. 내 표피와 진피가 부분 손상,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잡히네. 아이고, 물집은 터뜨리지 말고 멸균 드레싱 딱 붙이고 습균 환경 만들어. 더 이상 손상 막아야지. 영양은 더 신경 써야 해. 단백질, 비타민 필수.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좋다. 자, 이제 3단계 주의하세요. 피부는 물론 피하 지방까지 깊게 깊게 패였네. 염증 생기고 고름도 나올 수 있어. 괴사 조직 생겨. 2단계부터는 요양보호사의 자가 간호 절대 금지. 병과 상담해서 괴사 조직 제거해야 해. 충분한 영양과 수분 공급이 치료의 시작이다. 가장 심한 4단계 근육과 뼈까지 침범했어. 심하게 조직이 괴사하고 감염되면 큰일 나. 골수염 위험하니 응급 상황이에요. 2단계는 전문 치료가 가장 중요. 요양보호사는 즉시 보고가 우선. 잊지마. 혹시 딱지가 생겨 깊이 모르면 결정 불가. 욕창이란의 색깔이 보라색이면 심부 조직 손상 의심하고 보고해야 해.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합격. 욕창 예방 이것만 명심해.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해. 첫째, 체위 변경이 가장 중요. 2시간마다 자세 바꿔주세요. 약속 침대에서는 2시간, 휠체어에서는 1시간 최소 간격. 옆으로 누울 때는 30도 큐비 유지해야 안전. 둘째, 피부 청결 건조가 생명. 미지근한 물로 닦고 순한 비누 사용. 마른 수건으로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고 건조하게 유지. 주름진 곳은 습기 차지 않게 톡톡 닦아줘야 해. 피부 보호 파우더 절대 금지. 습기 흡수 못하고 땀샘 막아 들어 올려 옮기는 것 제일 중요. 끌거나 밀 마세요. 마찰 금지. 매일 하루 한 번 피부 상태 꼼꼼히 관찰. 엉치, 꼬리뼈, 발뒤꿈치 놓치지 말고 살펴야 해. 색재 영양 상태를 꼭 확인. 단백질과 비타민 듬뿍, 피부 재생 도와주는 영양소가 필수적이야. 침대 머리는 30도 이하로 유지. 미끄러짐 방지. 도넛 모양 쿠션은 사용 금지. 오히려 압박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아싸. 압력받고 눌리면 욕창 생겨. 침대에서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 체위 변경. 파우더 안돼, 도넛 쿠션 안돼. 발물패골 단계 순서 외우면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이야. 욕창 예방.
요양보호사 시험 합격하려면 욕창에 뭔지부터 알아야지. 욕창이란 무엇이냐? 압력받고 오래 눌러 피부가 손상되는 병, 주로 뼈가 튀어나온 엉치 등 어깨 조심해야 해. 발뒤꿈치 꼬리뼈에도 잘 생기니 늘 살펴야 해. 영양 부족, 습한 피부, 마찰과 밀림도 큰 원인. 그렇지. 오래 누워 혈액순환 막히면 조직이 죽어 괴사된다네. 침대에 끌거나 밀 때 마찰과 전단력 생기니 조심돼. 소변 실수로 피부가 젖으면 습기로 인해 욕창 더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얼쑤. 자, 그럼 1단계부터 살펴봅시다. 피부는 붉게 되었지만 누르면 하얗게 변하지 않아. 피부가 뜨끈뜨끈 열감이 있고 단단해지는 증상. 이럴 땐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마사지, 건조하게 유지해야 해. 발적 부위 직접 마사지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주변만 살살 문질러 혈액순환 돕는 것이 중요해. 2단계는 조금 더 깊어졌네. 표피와 진피가 부분 손상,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덮이네. 아이고, 물집은 터뜨리지 말고 멸균 드레싱 딱 붙이고 습균 환경 만들어 더 이상 손상 막아야지. 영양은 더 신경 써야 해. 단백질, 비타민 필수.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좋다. 자, 이제 3단계 주의하세요. 피부는 물론 피하 지방까지 깊게 깊게 패였네. 염증 생기고 고름도 나올 수 있어. 괴사 조직 생겨. 2단계부터는 요양보호사의 자가간호 절대 금지. 병원과 상담해서 괴사 조직 제거해야 해. 충분한 영양과 수분 공급이 치료의 시작이다. 가장 심한 4단계 근육과 뼈까지 침범했어. 심하게 조직이 괴사하고 감염되면 큰일 나. 골수염 위험하니 응급상황이요. 2단계는 전문 치료가 가장 중요. 요양보호사는 즉시 보가 우선 잊지마. 혹시 딱지가 생겨 깊이 모르면 특정 불가 욕창이라네.
색깔이 보라색이면 심부 조직 손상 의심하고 보고해야 해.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고, 4단계 골까지 육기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합격. 욕창 예방 이것만 명심해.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해. 첫째, 체위 변경이 가장 중요. 2시간마다 자세 바꿔주세요. 약속. 침대에서는 2시간, 지르체어에서는 1시간 최소 간격. 옆으로 누울 때는 30도 크비 유지해야 안전. 둘째, 피부 청결과 건조가 생명. 미지근한 물로 닦고 순한 비누 사용, 마른 수건으로 뚫기를 제거하고 건조하게 유지. 주름진 곳은 습기 차지 않게 톡톡 닦아줘야 해. 피부 보호 파우더 절대 금지. 습기 흡수 못하고 땀샘 막아. 들어올려 옮기는 것 제일 중요. 끌거나 밀지 마세요. 마찰 금지. 매일 하루 한 번 피부 상태 꼼꼼히 관찰. 엉치, 꼬리뼈, 발 뒤꿈치 놓치지 말고 살펴야 해. 셋째, 영양 상태를 꼭 확인. 단백질과 비타민 듬뿍, 피부 재생 도와주는 영양소가 필수적이야. 침대 머리는 30도 이하로 유지. 미끄러진 방지 도넛 모양 쿠션은 사용 금지. 오히려 압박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아싸. 압력받고 눌리면 욕창 생겨. 침대에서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 체위 변경. 파우더 안돼, 도넛 쿠션 안돼, 발물 패골 단계 순서 외우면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이야. 욕창 예방, 욕창 예방, 욕창 예방.
요양보호사 시험 합격하려면 욕창이 뭔지부터 알아야지. 욕창이란 무엇이냐? 압력받고 오래 눌려 피부가 손상되는 병. 주로 뼈가 튀어나온 엉치 등 어깨 조심해야 해. 발뒤꿈치 꼬리뼈에도 잘 생기니 늘 살펴야 해. 영양 부족, 습한 피부, 마찰과 밀림도 큰 원인. 그렇지. 오래 누워 혈액순환 막히면 조직이 죽어 괴사된다네. 침대 끌거나 밀 때 마찰과 전단력 생기니 조심. 내 소변 실수로 피부가 젖으면 습기로 인해 욕창 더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얼쑤. 자, 그럼 1단계부터 살펴봅시다. 피부는 붉게 되었지만 누르면 하얗게 변하지 않아. 피부가 뜨끈뜨끈 열감이 있고 단단해지는 증상. 이럴 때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마사지 건조하게 유지해야 해. 발적 부위 직접 마사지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주변만 살살 문져 혈액순환 돕는 것이 중요해. 2단계는 조금 더 깊어졌네. 표피와 진피가 손상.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잡히네. 아이고, 물집은 터뜨리지 말고 멸균 드레싱 딱 붙이고 습균 환경 만들어 더 이상 손상 막아야지. 영양은 더 신경 써야 해. 단백질, 비타민 필수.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패 골육까지 기격해. 좋다. 자, 이제 3단계 주의하세요. 피부는 물론 피하지방까지 깊게 깊게 패였네. 염증 생기고 고름도 나올 수비 속에서 조직 생겨. 2단계부터는 요양보호사의 자가간호 절대 금지. 병원과 상담해서 괴사 조직 제거해야 해. 충분한 영양과 수분 공급이 치료의 시작이다. 가장 심한 4단계 근육과 뼈까지 침범했어. 심하게 조직이 괴사하고 감염되면 큰일 나. 골수염 위험하니 응급 상황이에요. 2단계는 전문 치료가 가장 중요. 요양보호사는 즉시 보고가 우선. 잊지 마. 혹시 딱지가 생겨 깊이 모르면 특정 불가 욕창이라네. 색깔이 보라색이면 심부 조직 손상 의심하고 보고해야 해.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패골 욕창단계 기억해. 합격! 욕창 예방 이것만 명심해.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해. 첫째, 체위 변경이 가장 중요. 2시간마다 자세 바꿔주세요. 약속. 침대에서는 2시간, 휠체어에서는 1시간 최소 간격. 옆으로 누울 때는 30도 추비 유지해야 안전. 둘째, 피부 청결과 건조가 생명미지근한 물로 닦고 순한 비누 사용. 마른 수건으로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고 건조하게 유지. 주름진 곳은 습기 차지 않게 톡톡 닦아줘야 해. 피부 보호 파우더 절대 금지. 습기 흡수 못하고 땀샘 막아. 들어올려 옮기는 거 제일 중요. 끌거나 밀지 마세요. 마찰 금지. 매일 하루 한 번 피부 상태 꼼꼼히 관찰. 엉치, 꼬리뼈, 발 뒤꿈치 놓치지 말고 살펴야 해. 셋째, 영양 상태를 꼭 확인. 단백질과 비타민 듬뿍, 피부 재생 도와주는 영양소가 필수적이야. 침대 머리는 30도 이하로 유지. 미끄러짐 방지. 도넛 모양 쿠션은 사용 금지. 오히려 압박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패골 욕창단계 기억해. 아싸! 압력받고 눌리면 욕창 생겨. 침대에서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 체위 변경. 파우더 안돼, 도넛 쿠션 안돼. 빨물패골 단계 순서 외우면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이야.
요양보호사 시험 합격하려면 욕창이 뭔지부터 알아야지. 욕창이란 무엇이냐. 압력받고 오래 눌려 피부가 손상되는 병, 주로 뼈가 튀어나온 엉치 등 어깨 조심해야 해. 발 뒤꿈치 꼬리뼈에도 잘 생기니 늘 살펴야 해. 영양 부족, 습한 피부, 마찰과 밀림도 큰 원인. 그렇지. 오래 누워 혈액순환 막히면 조직이 죽어 괴사된다네. 침대에 끌거나 밀 때 마찰과 전단력 생기니 조심대소변 실수로 피부가 젖으면 습기로 인해 욕창 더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자, 그럼 1단계부터 살펴봅시다. 피부는 붉게 되었지만 누르면 하얗게 변하지 않아. 피부가 뜨끈뜨끈 열감이 있고 단단해지는 증상. 이럴 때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마사지 건조하게 유지해야 해. 발적 부위 직접 마사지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주변만 살살 문질러 혈액순환 돕는 것이 중요해. 2단계는 조금 더 깊어졌네. 표피와 진피가 부분 손상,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잡히네. 아이고, 물집은 터뜨리지 말고 멸균 드레싱 딱 붙이고 습균 환경 만들어 더 이상 손상 막아가야지.
영양은 더 신경 써야 해. 단백질, 비타민 필수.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좋다. 자, 이제 3단계 주의하세요. 피부는 물론 피하지방까지 깊게 깊게 패였네. 염증 생기고 고름도 나올 수 있어. 괴사 조직 생겨. 2단계부터는 요양보호사의 자가 간호 절대 금지. 병원과 상담해서 괴사 조직 제거해야 해. 충분한 영양과 수분 공급이 치료의 시작이다. 가장 심한 4단계 근육과 뼈까지 침범했어. 심하게 조직이 괴사하고 감염되면 큰일 나. 골수염 위험하니 응급 상황이에요. 2단계는 전문 치료가 가장 중요.
요양보호사는 즉시 보고가 우선. 잊지 마. 혹시 딱지가 생겨 깊이 모르면 측정 불가. 욕창이란의 색깔이 보라색이면 심부 조직 손상 의심하고 보고해야 해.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 폐골 욕창 단계 기억해. 합격!
욕창 예방 이것만 명심해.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해. 첫째, 체위 변경이 가장 중요. 2시간마다 자세 바꿔주세요. 약속. 침대에서는 2시간, 휠체어에서는 1시간 최소 간격. 옆으로 누울 때는 30도 체위 유지해야 안전.
둘째, 피부 청결과 건조가 생명. 미지근한 물로 닦고 순한 비누 사용. 마른 수건으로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고 건조하게 유지. 주름진 곳은 습기 차지 않게 톡톡 닦아줘야 해. 피부 보호 파우더 절대 금지. 습기 흡수 못하고 땀샘 막아 들어 올려 옮기는 것 제일 중요. 끌거나 밀지 마세요. 마찰 금지. 매일 하루 한 번 피부 상태 꼼꼼히 관찰. 엉치, 꼬리뼈, 발 뒤꿈치 놓치지 말고 살펴야 해. 셋째, 영양 상태를 꼭 확인. 단백질과 비타민 듬뿍 피부 재생 도와주는 영양소가 필수적이야. 침대 머리는 30도 이하로 유지. 미끄러짐 방지 도넛 모양 쿠션은 사용 금지. 오히려 압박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물 폐골 욕창 단계 기억해. 아싸! 압력받고 눌리면 욕창 생겨. 침대에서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 체위 변경 파우더 안 돼. 도넛 쿠션 안 돼. 발물 폐골 단계 순서 외우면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이야.
요양보호사 시험 합격하려면 욕창이 뭔지부터 알아야지. 욕창이란 무엇이냐? 압력받고 오래 눌려 피부가 손상되는 병. 주로 뼈가 튀어나온 엉치 등 어깨 조심해야 해. 발뒤꿈치 꼬리뼈에도 잘 생기니 늘 살펴야 해. 영양 부족, 습한 피부, 마찰과 밀림도 큰 원인. 그렇지. 오래 누워 혈액순환 막히면 조직이 죽어 괴사된다네. 침대에 끌거나 밀 때 마찰과 전단력 생기니 조심. 대수번 실수로 피부가 젖으면 습기로 인해 욕창도 심해져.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뼈와 근육이
발, 물, 폐, 골, 욕창 단계 기억해 얼수. 자, 그럼 1단계부터 살펴봅시다. 피부는 붉게 되었지만 누르면 하얗게 변하지 않아. 피부가 뜨끈뜨끈 열감이 있고 단단해지는 증상. 이럴 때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마사지 건조하게 유지해야 해. 발적 부위 직접 마사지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주변만 살살 문질러 혈액순환 돕는 것이 중요해. 2단계는 조금 더 깊어졌네. 표피와 진피가 부분 손상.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잡히네. 아이고, 물집은 터뜨리지 말고 멸균 드레싱 딱 붙이고 습윤 환경 만들어 더 이상 손상 막아야지. 영양은 더 신경 써야 해. 단백질, 비타민 필수.
1단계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 근육이 보여.
발, 물, 폐, 골, 욕창 단계 기억해 좋다. 자, 이제 3단계 주의하세요. 피부는 물론 피하 지방까지 깊게 깊게 패였네. 염증 생기고 고름도 나올 수 있어. 괴사 조직 생겨. 2단계부터는 요양보호사의 자가간호 절대 금지. 병원과 상담해서 괴사 조직 제거해야 해. 충분한 영양과 수분 공급이 치료의 시작이다. 가장 심한 4단계 근육과 뼈까지 침범해서 심하게 조직이 괴사하고 감염되면 큰일 나. 골수염 위험하니 응급 상황이에요. 2단계 전문 치료가 가장 중요. 요양보호사는 즉시 보고가 우선. 잊지 마. 혹시 딱지가 생겨 깊이 모르면 측정 불가 욕창이라네. 색깔이 보라색이면 심부 조직 손상을 심하고 보고해야 해.
1단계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빨개지 뼈와 근육이 보여.
발, 물, 폐, 골, 욕창 단계 기억해 합격. 욕창 예방 이것만 명심해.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해. 첫째, 체위 변경이 가장 중요. 2시간마다 자세 바꿔주세요. 약속. 침대에서는 2시간, 휠체어에선 1시간 최소 간격. 옆으로 누울 때는 30도 측위 유지해야 안전. 둘째, 피부 정결과 건조가 생명. 미지근한 물로 닦고 순한 비누 사용. 마른 수건으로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고 건조하게 유지. 주름진 곳은 습기 차지 않게 톡톡 닦아줘야 해. 피부 보호 파우더 절대 금지. 습기 흡수 못하고 땀샘 막아. 들어 올려 옮기는 거 제일 중요. 끌거나 밀지 마세요. 마찰 금지. 매일 하루 한 번 피부 상태 꼼꼼히 관찰. 엉치, 꼬리뼈, 발 뒤꿈치 놓치지 말고 살펴야 해. 셋째, 영양 상태를 꼭 확인. 단백질과 비타민 듬뿍. 피부 재생 도와주는 영양소가 필수적이야. 침대 머리는 30도 이하로 유지. 미끄러짐 방지. 도넛 모양 쿠션은 사용 금지. 오히려 압박 심해져.
2단계 물집이 잡히네요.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까치 뼈와 근육이 보여.
발, 물, 폐, 골, 욕창 단계 기억해. 아싸. 압력 받고 눌리면 욕창 생겨. 침대에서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 체위 변경. 파우더 안돼, 도넛 쿠션 안돼. 발물, 폐, 골 단계 순서 외우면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이야. 아싸.
요양보호사 시험 합격하려면 욕창에 뭔지부터 알아야지. 욕창이란 무엇이냐? 압력받고 오래 눌려 피부가 손상되는 병. 주로 배가 튀어나온 엉치 등 어깨 조심해야 해. 발뒤꿈치 꼬리뼈에도 잘 생기니 늘 살펴야 해. 영양 부족, 습한 피부, 마찰과 밀림도 큰 원인. 그렇지. 오래 누워 혈액순환 막히면 조직이 죽어 괴사된다네. 침대에 끌거나 밀 때 마찰과 전단력 생기니 조심. 대소변 실수로 피부가 젖으면 습기로 인해 욕창 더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얼쑤. 자, 그럼 1단계부터 살펴봅시다. 피부는 붉게 되었지만 눈은 하얗게 변하지 않아. 피부 뜨끈 열감이 있고 단단해지는 증상. 이럴 땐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마사지 건조하게 유지해야 해. 발적 부위 직접 마사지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주변만 살살 문질러 혈액순환 돕는 것이 중요해. 2단계는 조금 더 깊어졌네. 표피와 진피가 부분 손상, 피부가 벗겨지거나 물집이 잡히네. 아이고, 물집을 터뜨리지 말고 멸균 드레싱 딱 붙이고 습윤 환경 만들어 더 이상 손상 막아야지. 영양은 더 신경 써야 해. 단백질 비타민 필수. 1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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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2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좋다. 자, 이제 3단계 주의하세요. 피부는 물론 피하지방까지 깊게 깊게 패였네. 염증 생기고 고름도 나올 수 있어. 괴사 조직 생겨. 2단계부터는 요양보호사 이자가 간호 절대 금지. 병원과 상담에서 괴사 조직 제거해야 해. 충분한 영양과 수분 공급이 치료 시작이다. 가장 심한 4단계 뼈까지 침범했어. 심하게 조직이 괴사하고 감염되면 큰일 나. 골수염 위험하니 응급 상황이에요. 2단계는 전문 치료가 가장 중요. 요양보호사는 즉시 보고가 우선이지만 혹시 딱지가 생겨 깊이 모르면 측정 불가. 욕창이란 내 색깔이 보라색이면 심부 조직 손상의 심화 보고 해고해야 해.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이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합격. 욕창 예방 이것만 명심해. 세 가지 원칙이 중요해. 첫째, 체위 변경이 가장 중요. 2시간마다 자세 바꿔주세요. 약속 침대 시험은 처시죠 시저요에서는 1시간 최소 간격, 옆으로 누울 때는 30분 뜨비 유지해야 안전. 둘째, 피부 청결 건조가 생명. 미지근한 물로 닦고 순한 비누 사용. 마른 수건으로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고 건조하게 유지. 주름진 곳은 습기 차지 않게 톡톡 닦아줘야 해. 피부 보호 파우더 절대 금지. 습기 흡수 못하고 땀샘 막아 들어올려 옮기는 것 제일 중요. 끌거나 밀지 마세요. 마찰 금지. 매일 하루 한 번 피부 상태 꼼꼼히 관찰. 엉치 꼬리뼈 발 뒤꿈치 놓치지 말고 살펴야.
해. 셋째, 영양 상태를 꼭 확인. 단백질과 비타민 듬뿍, 피부 재생 도와주는 영양소가 필수적이야. 침대 머리는 30도 이하로 유지. 미끄러짐 방지 도넛 모양 쿠션 사용 금지. 오히려 압박 심해져. 1단계 빨갛게 피부가 빨개지고, 2단계 물집이 잡히네. 3단계 패이네 조직이 패고, 4단계 골까지 뼈와 근육이 보여. 빨물 패골 욕창 단계 기억해. 아싸! 압력받고 눌리면 욕창 생겨. 침대에서는 2시간, 의자에서는 1시간. 체위 변경 파우더 안돼, 도넛 쿠션 안돼. 빨물 패골 단계 순서 외우면 요양보호사 자격증 합격이야. 압력받고 눌리고.